내일 봐서 매주 토요일날 하는 토너먼트, 5억 토너먼트. 자, 10억 있으면 뭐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지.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지. 저 혼자, 저는 저질 개그 하는 거야, 저질 개그. <clears throat> 자, 이게 양주신님 거지? 아, 제가 아까 헷갈렸고. 자, 구단가치 520억. 야, 진짜 많이 올랐다. <clears throat> 자, 엄청 좋. 여기도 굴리트 있고, 퍼디 3카, 호날두 3카, 노이어 3카, 보아텡 5카. 팀 엄청 좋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플래티넘 패키지 보고 올게요. 자, 랜덤 플래티넘 패키지 4개 있어요, 4개. 자, 랜덤 플래티넘 패키지 1개 2억이면 그렇죠, 2억. 자, 그럼 시작합시다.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자, 추천과 즐겨찾기 up 한번 부탁드리면서 up, up, up. 자, 시작할게요. 자, 뭐 다른 거 깔 거는 이거 하나 있네요. 재미삼아 하나 까고 가자. 아, 로이스 또 나왔어. 진짜 꼴보기 싫다. 4은성? 나 설마 월드 레전드 하나만 뜨면, 피파 운영단이 고맙고, 하나만 뜨면 이건 성공한 거죠. 자, 지금 8억 투자한 거야. 8억. 하나. 아, 둘. 아, 셋. 아! <clears throat> 자, 됐고요. 됐어. <clears throat> 자, 됐고요. 자, 넷. 월드 레전드 또 나오는 줄 알고, 좀 놀랐다. 아, 좋았어, 좋았어. 아, 또 원래인 줄 알았네. 자, 그럼 공이부터 갈까요? <clears throat> 자, 이거 하나 까고 가자. 자, 하나 까고 갑니다. 또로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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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유전설 뭐 나올지 맞춰보는 오랜만에 퀴즈 한번 갑니다. 퀴즈. 자, 뭐 나올 것 같아? 맞춰봐. <clears throat> 제가 맞춰볼게요. 이윤재, 최성용, 마무리 인생 역전, 홍명보. 자, 최태욱 한 표, 이민성 한 표, 백혜니 왜 나오니, 여기서. <laughs> 자, 현영민, 최성용, 이민성, 자, 최은성, 최태욱, 최성용, 황선홍, 김명지, 이민성, 차두리, 황선홍, 안정환, 메시는 목미, 차두리, 울룡이, 최은성. 자, 이을용, 차두리, 박지성, 황선홍, 김명지, 이민성, 호날두. 자, 그럼 갑니다. 아, 최태욱. 최태욱 아까 누가 맞췄나요? 목미, 이거 목미. 아, 진짜 미치겠다. <clears throat> 아, 나 왜 이렇게 양주신님 왜 이렇게 잘 떠? 양주신님은 진짜 내가 하면 다 잘 나오네. 야, 김남일 오졌구요. 와. 자, 갑니다. 이거 뭐, 월드 레전드 뭐, 뜬 거나 똑같아. 월드 레전드 얘 밑으로 한 10명 있어요. 아, 최은성. 아, 뭐, 이 정도면, 상타죠, 상타. 자, 축하드리고. 김남일 하나로, 나머지 다, 꺼져. <laughs> 자, 김남일 하나로 게임 끝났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여기서부터. <clears throat> 아, 기분 너무 좋아, 지금. 잘 떠서. 이게 잘 떠야지. 자, 양주신님 기대값이 얼마입니까? 자, 못 뜨고 싶어. 하나 골라봐. 자, 골라보세요. 자, 골라, 골라. 아무거나 골라. 자, 우린 가리개 따위는 없죠. 우리는 다 까는 거야. <clears throat> 저는, 한 군데만 가리고 나머지 가리지 않습니다. 자, 가리개 없고요. 그 한 군데가 뭔지 아는 사람. 자, 열이형이 가리는 한 군데가 뭔지 아는 사람. 자, 그게 뭘까? 맞춰봐. 열이형이 가리는 한 군데 과연 뭘까요? 자, 정답은, 아, 심어만 아니면 돼? 급소, 중요한 곳, 그곳, 급소? 아니, 나이? 아, 나이 아니고요. 정답은 정수리다고 다 나와. 채팅창, 햇빛 가리개 다 나오네. 정답은 비밀번호입니다. 비밀번호. 아이디랑 2차 비번은 공개하지만 비밀번호는 제가 늘 가리죠. 그래서 정답은 비밀번호였습니다. 뭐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메인 이벤트, 월드 레전드, 까러 갑니다. 자, 과연 뭐가 뜰 것인가. 뭐 많은 분들이 뭐 오코차, 셰링엄 이것저것 많이 나왔는데, 궁금하고요. 오늘은 제발 10억 이상이 뜨기를. 10억, 10억, 10억.
빨리 까 반말 강퇴. 자, 쟤는, 자, 빨리 까 반말했잖아. 쟤는 궁금할 거 아니야. 강퇴하자. 궁금하겠지? 내 말 들어야 되니까, 5, 4, 3, 2, 1. 궁금하지? 메롱, 메롱, 강퇴. 자, 인간 제물을 바치고요. <clears throat> 자, 갑니다. Are you ready? 후후후, 후아! 와! 잘 떴어, 잘 떴어. 와. 야, 반대사람은 거의 10억에 가깝잖아. 와, 잘 떴어. 자, 양주씨님 축하드리고, 양주씨님 10억 넘게 벌었네. 아, 근데 그거 있다. 8억, 생각해보니까 8억 투자해서 10억 벌었으니까, 10억 좀 넘죠. 거의 뭐, 수수료 떼면 남는 거 없다. 그래서, 플래티넘 패키지. 그래도 여태까지 플래티넘 패키지 중에 개이득이야. 참고로 열이형은요, 플래티넘 패키지 12억 투자해서 2억 건졌죠. 2억. 이 정도면 완전, 초상타지, 초상타. 자, 양유시님 축하드리고요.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맞아, 맞아. 이게 원래 팀이니까 그냥 써도 되겠다. 어차피 골키퍼는 두 개 있어야 되잖아. 반에사로, 후보로 쓰면 되겠네. 그래, 그래, 그래. 아, 팔아도 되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자, 플래티넘 패키지까지 가봤고요. 하, 재미있잖아. Give and take, 인정. 서민 스쿼드? 서민 스쿼드 맨날 하는데. 자, 이제 열이형 거로 피파 한 판 할게요. 아, <clears throat> 이제 뭐 하지? 오버워치 할까? <clears throat> 피파 한 판 하고 오버워치 할까요? 아, 오버워치 하고 싶은데. 아기님 오버워치 되나, 아기님? 질 때까지 하고 오버워치 할까?